자, crucible은 어떻게 작동하나요? 이 에이돌론 도구는요, 기본적으로 염료 주괴 이십 개로 만들어요. 모닥불을 놓고 그 위에 crucible을 올린 다음 안에 물을 넣을 거예요. 지금은 잘 안 보이네요. 이렇게 된 건지 여기 물을 넣어요. 이 물이 끓기 시작하면 crucible로 영혼 수확향, 마법 잉크, 마법 피, 화약, 가죽 등을 만들 수 있어요. 이 모든 것들 말이에요. 총 서른세 가지 제작법이 있죠. 예를 들어 금주괴 만드는 법을 보여드릴게요. 제이엠오가 알려주는 대로 금주괴를 만들어 볼게요. 꼭 필요한 재료는 redstone 두 개, 영혼 조각 한 개, 금주괴 두 개예요. 자, 이제 그걸 해볼게요. redstone 두 개, 영혼 조각 한 개, 금주괴 두 개를 넣어요. 자, 먼저 첫 단계를 해볼게요. redstone 두 개와 soul shard 하나를 동시에 넣을 거예요. 알겠죠? 이제 안에 들어갔어요. 이제 색이 변하거나 효과가 나타날 때까지 기다려요. 약 오 초 정도 걸릴 거예요. 그 다음 두 개의 주괴를 넣어요. 알겠죠? redstone과 soul shard를 동시에 넣는 게 중요해요. 따로 넣으면 원하는 결과가 안 나올 거예요. 자, 이렇게 arcane gold 주괴가 만들어졌어요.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. 이거를 섞을 수도 있어요. 끓는 상태에서는 섞을 수 있어요. 혹시 제작할 때 필요할 수 있으니 알려드려요. 우클릭으로 섞으면 돼요. 이렇게 arcane gold 주괴를 만들고 도가니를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